안녕하세요. 주식분석가 달수입니다. 금일은 HLB에 대해서 말씀드릴 건데요. 많은 분들이 HLB 간암치료제 FDA 재승인 언제쯤 될지 궁금하실 겁니다. 국내 제약기업 HLB가 간암치료제 리보세라닙 병용요법의 미국 식품의약국 FDA의 재신청을 준비하는 과정에서 예상보다 긴 지연을 겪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회사는 당초 올해 5월 재신청을 목표로 했으나 아직 구체적인 제출 시점을 확정하지 못한 상황입니다. 이번이 세 번째 품목 허가 도전인 만큼 시장에서는 재신청 지연 배경과 실질적 상업화 가능성에 대한 신중한 분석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올해 초 HLB는 FDA의 지적사항을 대부분 해소했다며 연내 허가 가능성에 대한 기대감을 표명했으나 지난 3월 FDA로부터 두 번째 보완 요청서를 수령하면서 2024년에 이어 또다시 승인이 무산됐습니다. 진양곤 HLB 회장은 4월 항서제약이 FDA로부터 받은 문서의 내용 확인을 위해 중국을 직접 방문하기도 했습니다. HLB 관계자는 7월 중 FDA와 타입 A 미팅을 완료했다면서 리보세라닙 자체의 안전성이나 유효성보다는 항서제약 측 제조품질 관리 과정에서의 기술적 보완이 핵심 이슈였다고 밝혔습니다. 항서제약이 준비한 보완 자료에 대해 FDA가 추가 자료 제출을 요청한 상태라며 현재 항서제약과 협력해 보완 작업을 마무리 중이라고 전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이 핵심이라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현재 항서제약과 협력해 보완 작업을 마무리 중이라고 합니다. HLB의 현재 상황을 한번 볼 건데요. HLB 월봉 차트를 보면 보시다시피 저가 영역에 머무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전에 최고가인 12만 9천원을 찍었을 당시에 성공이라는 기대감이 이 구간에 전부 다 반영이 된 상태이기 때문에 다음에 HLB가 폭발하기 위해서는 사실 지금 HLB에게 중요한 것은 자금 문제가 어쩔 수 없이 생길 수밖에 없습니다. 지금 뭐 추가적인 임상 실험에 대해서 계속적으로 돈을 퍼붓고 있는 과정인데 사실 이 HLB가 지금 미국이 중국을 견제하는 과정에서 피해를 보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약물에 대한 효능에 대한 문제가, 안전성에 대한 문제가 전혀 없기 때문에 시판을 해주게 됐을 때 이제 중국 견제에 실패하기 때문에 이유 불문하고 시판을 지연시킬 수 있는 방법 중에 꼬투리를 잡아서 시간적으로 지연을 시키는 이 과정 속에서 지금 HLB의 누적 적자가 계속해서 누적되고 있는 과정이라는 거죠. 이 시간을 끌게 됐을 때 회사는 연구자금, 운영자금이 계속적으로 들어갈 수밖에 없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회사는 자금난에 시달릴 수밖에 없고, 그러다 보면 회사는 추가적인 자금 조달에 나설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다들 잘 아시리라 봅니다. 현재 HLB의 주가는 이 4만원대 인근인데 이 자금 조달 이슈가 발생할 수 있다는 그 가능성이 있다는 점. 그래서 이제 빠르게 시판이 된다라고 한다면 계약이나 여러 가지 방법을 통해서 자금을 조달하겠지만, 만약에 시판이 지연된다라고 한다면 자금 조달의 대상은 이미 정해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주요 주주 명부를 보면 진양곤 외 7인이 9.55% 보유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내용은 뭐냐? 주요 주주가 사실은 대주주가 지배하는 회사가 아니고 개인들이 지배를 하고 개인들이 많은 자금을 통해서 장기 투자를 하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 물량을 이 세력들은 교묘하게 이용을 하면서 물량을 저가에 뺏으려고 하는 그런 이유들을 다양하게 만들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제 무제한 개미털기가 들어갈 수도 있고요. 왜냐면 약물에 문제가 있고 실패라는 타이틀의 약물이라고 한다면 사실 자본가들이 건들지도 않을 텐데 도망갈 텐데, 약물에 대한 효과는 입증된 상황이기 때문에 이 생산시설의 문제만 해결되면 시판이 되는 조단위 매출이 실행될 수 있는 그 폭발적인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아무래도 이러한 상황 속에서 개인들은 올라갔으면 좋겠지만 세력들, 자본가들 입장에서는 어떻게든 이유를 만들어서 개미털기에 들어갈 수 있다는 거죠. HLB를 장기 투자하시는 분들이 많을 텐데요. 이 HLB는 당장의 잭팟을 노린다 이런 측면보다는 긴 시간이 필요할 수도 있는 종목에 해당이 되기 때문에 여유롭게 대응을 하지 않으면 사실은 그냥 버리는 게 낫고요. 버리는 패죠. 나는 HLB를 끝까지 믿고 가고 싶다라고 한다면 포기하지 마시고 끝까지 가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금일 방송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